정말 길었던 기다림 끝에 우리가 이곳에 다시 모이게 됐습니다. 이천이십 KUSF 대학배구 U-리그 여자 대학부 호남대학교와 목포과학대학교, 목포과학대학교와 호남대학교의 이번 U-리그 시즌 첫 경기, 제 옆에 나와 계신 김규현 해설위원님과 함께 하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휘슬과 함께 첫 서브 호남대학교부터 출발합니다. 서브 네트 맞고 뒤쪽 흐릅니다. 뛰어서 왼쪽 대각 보냈는데 받아냈습니다. 다시 한번 왼쪽 갑니다. 디그가 됐습니다. 그대로 넘어왔고 왼쪽에서 다시 한번! 이번엔 범실이 나왔습니다. 자, 공격 범실 중앙에서 받아줬습니다. 중앙에서 강하게 터치아웃 됐습니다. 블로킹 맞고 뒤쪽으로 빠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목포과학대학교의 서브. 오!
아, 네. 서브 에이스 나왔네요.
서브 에이스가 나왔습니다. 서브 왼쪽에서 받아냈습니다. 왼쪽에서 강하게 블로킹 성공!
네, 블로킹.
리시브를 흔들었던 한주은 선수 다시 한번 서브 갑니다. 앞쪽 짧게 속공! 이번엔 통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확하게 리시브가 잘 올라와서 속공을 시도했는데요.
앞쪽에서 일단 넘겨냈고요. 다시 한번 공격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왼쪽 출발, 네트 살짝 맞고
네.
강하게! 스파이크 성공, 한 점 더 달아납니다. 목포과학대학교. 네, 리시브를 흔들어 놨습니다. 중앙 넘겨냈고요. 올려줍니다. 왼쪽에서 강하게 블로킹 득점!
아, 네. 블로킹 나오네요.
다시 한번 목포과학대학교 센스있게 넘겨봤지만 받아냈습니다. 이번에 왼쪽 강하게 맞고 나갑니다.
아, 네. 자, 이번에는 블로킹 터치아웃 조현 선수.
리시브 후에 왼쪽 선택 오픈! 네트 맞고 빠집니다. 자, 왼쪽 갑니다.
아, 네.
강하게! 또다시 득점에 성공합니다. 호남대학교. 조윤 선수 출발합니다. 자, 이번엔 뒤쪽 선택했는데요. 그 선택은 적중합니다.
아, 네. 잘 봤어요. 네, 빈자리 상당히 재치있게 잘 봤습니다.
그렇습니다. 호남도의, 호남대학교의 조현 선수의 서브가 있겠습니다.
오, 리시브 흔들렸어요.
아, 네. 아, 서브 에이스 나오네요.
그리고 서브에이스!
자, 이럴 때 한 점 한 점 어려울 때마다 에이스들의
어, 일 세트는 목포과학대학교의 일 대 영 세트스코어 일 대 영 승, 아, 일 대 영으로 먼저 가져가게 되면서 끝이 났고요. 리시브 됐고 왼쪽 오픈 때려봤습니다. 하지만 대처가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왼쪽 보냅니다. 넘어지면서 받아냈고요. 자, 왼쪽에서 조혜은 선수의 공격 받아내고 있는 목포과학대학교. 오른쪽 대각 공격 통했습니다.
아, 네. 자, 임예은 선수와 좀 전과 똑같은 코스, 똑같은
다시 한번 김은호의 서브. 호남대학교는 받아냈고 조혜은 때립니다. 자, 위험했지만 살려냈고 그대로 안쪽 떨어집니다.
아, 네. 타점 좋았어요. 네.
스파이크 성공.
예, 득점을 잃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조혜은의 서브. 오, 서브에이스가 나왔습니다.
아, 네. 자, 사이미스가 나왔네요.
호남대 만들어가야죠. 왼쪽 살짝 당겼습니다. 왼쪽 출발! 밑으로 떨어집니다.
아, 네. 자, 블로킹.
왼쪽에서 그리고 이번엔 호남대학교의 공격! 맞고 뒤쪽 빠지는데요. 따라갑니다. 어, 결국 살려내지 못합니다.
아, 자, 이대로 호남대 선수들 지금 역전을 이루고 있는데요.
결국에 역전까지 만든 호남대학교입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신민지의 서브.
아, 인이에요.
자, 높게 넘었지만 들어옵니다.
아, 네.
서브에이스!
자.
에서는 범실을 줄이는 팀이 더 승리에 가까워집니다. 자, 띄웠습니다. 왼쪽 출발. 조혜은 살짝 넘겼는데요.
아, 네.
들어왔습니다.
오늘 빈자리 상당히 잘 보고 있습니다.
자신의 영점을 완벽하게 조절한 조예은의 서브. 자, 리시브 이후에 뒤쪽 선택 그대로 꽂힙니다.
아, 네. 잘 봤어요, 코너.
앵글샷.
자, 지금 두 번째 세트 들어서 목포
분위기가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목포과학대학교.
아, 아, 인이에요.
신지은의 서브 인입니다. 서브에이스.
예. 자, 여기서 분위기 조금 더 살아날 것 같네요.
맞습니다. 칠 번 신지은 선수가 서브 준비합니다. 오, 서브에이스!
아, 또 에이스 나왔어요. 네. 자.
신지은의 서브에이스가 나옵니다.
자.
김수현의 서브. 오른쪽에서 이가연이 때려봤는데 라인 아웃 됐습니다.
아, 네. 아, 라인아웃 잘 서야 되네요.
자, 다시 한번 호남대학교가 일단은 이 세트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이십오 대 십육의 스코어. 지금 일 세트와는 또 흐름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지금 중요한 세트가 되겠는데요. 어느 선수, 어느 팀이 먼저 예, 기선 제압을 하느냐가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호남대 서브로 삼 세트 시작했습니다. 목포과학대학교의 적극적인 공격 통합니다. 김가연이 띄워준 볼 조예은 다시 한번 왼쪽 오픈 강하게 때렸습니다. 자, 리시브 이어지고 있고요. 왼쪽 출발합니다.
아, 네.
여기서 공격 성공! 해봤는데 받아낸 이후에 호남대학교의 공격, 목포과학대학교가 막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격 시도 빈틈 노렸습니다.
아, 네. 빈자리 잘 봤어요. 네.
빈틈을 정확하게 노렸습니다.
자, 더 유리합니다.
맞습니다. 팔 대 팔의 스코어. 오, 서브에이스 나왔습니다.
아, 서브에이스 나오네요. 자, 이 서브에이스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네트 맞고 떨어지면서
아, 또 나오나요? 네. 자, 이번에는 행운의 서브 포인트네요.
맞습니다.
네트를 맞고 나와서 지금 호남대 선수들이
선수 겹쳤지만 받아냈습니다. 목포과학대학교의 공격 살려냅니다. 다시 한번 오른쪽 출발 살짝 넘겼는데 자, 디그 시도 통하지 않았습니다.
아, 네. 자, 오늘 신지현 선수 굉장히 가운데 연타 선수를 많이 활용을 해야 돼요. 그만큼 컨디션이 지금 제일 좋거든요.
그렇습니다. 컨디션이 좋은 신지은 서브에이스!
아, 네. 그대로 서브에이스 나오네요.
다시 한번 득점!
시속 게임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신민지의 서브 짧게 중앙 공략 통했습니다.
아, 네. 자, 이가은 선수 저렇게 본인의 큰 신장을 이용해서 네, 속공.
대각 공격을 시도해봤던 호남대학교, 하지만 범실이 나왔습니다. 자, 네트 앞쪽 떨어지는데 방향을 잃었습니다.
아, 네. 자, 지금 같은 경우는 서브 득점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중앙에서 받아냈습니다. 왼쪽 다시 한번 오른쪽 호남대 공격 김가연 넘겨냅니다.
아, 네. 아,
다시 한번 왼쪽 갑니다. 중앙에서 받아냈고요. 조혜은 다시 한번 출발!
아, 날카로운 크로스 공격 나왔어요.
네.
지금 재원 선수 같은 경우는 강약 조절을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아, 네.
선수 있거든요. 신지현 선수를 좀 이용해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서브 에이스입니다!
아, 서브에이스 나오네요. 네.
호남대 서브 에이스!
자,
중앙에서 뒤쪽 선택 짧게 그대로 들어갑니다.
아, 네. 자, 이렇게 삼 세트 지금 신지은 선수가 가운데 연타, 오늘 굉장히 좋은 플레이 보고 있는 가운데 연타로 지금 삼 세트를 마무리해주네요.
네, 신지은의 득점이 나오면서 이십오 대 이십이의 스코어, 삼 세트가 목포과학대 쪽으로 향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사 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목포과학대학교의 서브로 이제 사 세트 출발합니다. 자, 조혜은의 공격 통했습니다.
아, 네. 자, 지금은 조현 선수 힘들.
이어지는 김가연의 서브. 밑으로 떨어집니다.
아, 서브에이스 나왔어요. 네.
서브에이스.
자, 리시브 이후에 왼쪽에서 출발합니다. 안쪽 떨어졌습니다.
아, 네. 자.
넘어지면서 받아냈고 왼쪽. 자, 랠리 또다시 이어집니다. 강하게 때린 볼 들어왔습니다.
아, 네. 지금 계속해서 크로스 같은 코스에서 지금 계속.
뛰어보냈고 살짝 속공. 김수현이 넘겨봤습니다. 왼쪽에서 강하게 대각 통했습니다.
아, 네. 자, 지금 시원하게 김은지 선수 공격이 나왔어요.
네, 리시브 이후에 왼쪽 출발 강하게 때렸지만 수비가 됐습니다.
아, 좋은 수비 나왔어요.
그리고 이가연!
아, 네.
이가연의 득점! 중앙에서 왼쪽 높게 뛰어보냈습니다. 오픈 공격 통했습니다.
아, 네.
조예은의 득점! 리시브 살짝 불안했습니다. 조예은이 넘겨냈는데 한준 띄워줍니다. 오른쪽에서 그대로 떨어집니다.
아, 네. 그대로 행운의 득점 올라오네요.
네, 신지은의 득점! 김은우 띄워줬고요. 왼쪽!
아, 수비 살리네요.
자, 네, 수비 성공. 이후에 다시 한번 대각 노렸습니다.
아, 네, 코너 그대로. 아,
정확하게 꽂히는 공. 신지은의 서브. 왼쪽 보냈습니다. 강타!
아, 네.
블로킹 맞고 떨어지면서 사 세트 가져가는 호남대학교! 자, 이십오 대 이십의 스코어, 세트 스코어 이 대 이가 만들어졌습니다. 경기는 이제 오 세트로 가겠습니다. 오 세트는 호남대학교의 서브로 시작됩니다. 서브 앞쪽 붙었는데 어렵게 살려냈습니다. 한준이 넘겼고요. 왼쪽에서 조예은이 때렸습니다.
아, 네.
임예본의 서브, 서브 에이스!
아하. 아, 네. 지금 굉장히 좋은 시점에서 서브에서 나왔어요. 다시 가운데 올라오나요?
김은우 띄워줬죠. 한준 떨어뜨립니다.
아, 연타 공격합니다.
한주은의 득점! 다시 한번 왼쪽 출발합니다. 토스 왼쪽 강타 들어왔어요.
아, 네. 자, 마지막까지.
네, 아 뭐 지금은 조예은 선수가 약간 좀 머뭇거리는 움직임이 있었는데요.
네.
블록에 막혔어요. 다시 한번 왼쪽 선택. 또다시 막힙니다. 이번엔 김은우가 직접 넘겼는데 들어갔습니다.
아, 네. 빈자리 잘 봤어요. 자.
김은우의 센스 있는 득점! 목포과학대학교가 오른쪽에서 서브 준비합니다. 서브 뒤쪽 떨어졌어요.
아, 그대로 서브 득점 나오네요.
서브 에이스!
야, 예. 지금 사 번 김원.
이어지는 호남대의 서브. 삼 번 김수현 선수 서브 보냅니다. 자, 반대편 열어줬는데요. 블로킹 맞고 떨어졌습니다.
아, 블로킹 득점 올리네요.
호남대 득점!
자, 여기서 블로킹.
보냈습니다. 호남대 서브. 다시 한번 김수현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김수현의 서브 맞고 떨어졌는데 자, 따라갑니다.
아, 행운아. 자, 행운의 서브 득점 나오네요.
서브 에이스가 나왔습니다.
자.
밀어보냈고 리시브 불안합니다.
아, 또 에이스 나오네요.
또다시 서브에이스!
자, 이렇게 되면 목포과학대 선수들 많이 흔들리게 될 텐데요.
네, 호남대 서브 중앙에서 살짝 불안했습니다. 한주은 강하게 때렸습니다.
아, 네. 자, 한준 선수 마지막까지 힘을 내, 마지막까지 힘을 내고 있습니다.
네, 임예본의 서브 리시브 이후에 뛰었고 조혜은 다시 한번 갑니다.
아, 네.
이번에 안쪽 떨어지면서 오늘 경기 승리 가져가는 호남대학교.
자. 자, 이대로 호남대 선수 지금 에이스 조현 선수가 지금 경기를 마무리하는 득점을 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정말 뭐 접전이 이어졌습니다. 양팀 팽팽했던 사 세트까지의 흐름 오 세트까지 가져갔고 결국 오 세트 스코어 십오 대 십이로 호남대학교가 결국 오늘 경기 승리 가져갔습니다.